안녕하세요, 유나약입니다. 개강 이 주차인데요. 예상했던 것처럼 바쁘네요. 뭐 아직까지는 살만합니다. 전공이 네 개 있는 월요일이었어요. 약물치료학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. 이번 수업 주제는 두통이었어요. 저는 편두통이 정말 심해서 가끔 눈물이 줄줄 날 때가 있거든요. 감정이입해서 수업을 들었습니다. 두통에 보톡스 맞으라는 게 신기해서 영상에 담아봤어요. 점심시간이 삼십 분밖에 없어서 편의점에 가서 라면을 먹었어요. 동기 언니가 망원동 후아후아에서 무화과 피스타치오 베이글을 사와서 나눠 먹었습니다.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허겁지겁 대충 밥을 먹어야 된다는 게 슬픕니다. 전국약대생협회 단체 티를 받았어요. 오늘은 학교 끝나고 도서관에 갔어요. 도서관 화장실 공사를 했다고 해서 궁금함을 이기지 못하고 갔어요. 제가 건물 화장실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. 도서관 자료실 내부 리모델링을 비교적 최근에 했어서 시설은 정말 만족스러웠는데 화장실 냄새가 항상 골칫거리였거든요. 이제는 정말 행복합니다. 할 일을 조금 해주고 읽고 싶은 책 대출해서 집에 갔어요. 무화과랑 일주일치 파프리카를 소분했어요. 오늘 도서관에서 빌린 책들이고요. 저녁으로는 소고기 구워 먹었답니다. 설거지 마무리하고 선물 받은 차도 마시고 최근에 산 립밤도 공유합니다. 제가 한 놈만 파는 성격이라서요. 유리아주 립밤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십육 년 동안 썼는데요. 너무 기름지지도 않고 촉촉한 게 요만한 게 없어요. 정말. 너무 비싸서 다른 립밤으로 갈아타려고 이것저것 써봤지만 유리아주 제무스 무향을 능가하는 립밤을 못 봤습니다. 유튜브 편집하고 치아미백하고 책 읽다 잤어요. 오늘은 말이 좀 많네요. 오늘 하루 끝!